네?
위에.
제 양각이다. 들어왔어요. 꼭 갈게요.
네. 저 도핑 중. 오른쪽 창문.
와우, 씨.
기절. 1층에 하나.
네.
1층 오른쪽.
아, 엥?
삥 났어요.
네.
컷. 그니까 얘를 양각 잡았던 애들이 있었는데.
베드. 응?
여기 창고.
확인.
창고에서 왼쪽. 혼자인가?
한 칸 더.
아직 밖으로는 안 나왔어요. 밖으로 나왔어요. 잡았어요.
나이스. 깔끔.
나이스.
깔끔.
얘도 뭐 없네.
아, 이거 버스. 버스.
와우, 북캠 왕 먹었다. 나이스.
나이스.
와, 북캠에서 짱 먹기 오랜만이네.
이게 다 제 아우라 덕입니다.
아, 역시.
지코라고 불러주세요.
네, 처음에 저 뭐지? 저 솔로 돌린 줄 알고 가만히 있다가 핑이 왜 찍혀있지 하고
<laughs>
봤더니 듀오였어요.
어우, 솔로 안 잡혀요, 이거.
아, 그래요?
또 들어가면 사람들이 다 30명 그 정도 있죠. 일단
오.
시작이 안 돼요.
아, 요즘 솔로 안 하고 맨날 스쿼드나 듀오 하다가 솔로 오랜만에 방송 켜가지고 튼 거라서.
아, 방송하세요?
그냥 심심해서 해요. 보는 사람 없어요? 괜찮아요.
제가 봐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제가 홍보해드리겠습니다.
와우.
아, 뭔가 텐션이 방송하는 사람 같았어요.
아니에요. 저 원래 텐션 엄청 낮아요.
근데 목소리 톤이 달라서 다른 분들이랑
아, <laughs> 그래요. 원래 게임할 때 말 잘 안 하고 하는데 말할 사람 있을 때만 해요.
흥분했. 그렇군.
예. 그래서 솔로, 저 유튜브다. 와.
우와. 유튜버인가?
네, 요즘은,
님은 어디
네?
유튜브 하세요?
아, 저 트위치랑 유튜브 다 방송은 해요.
어. 트위치는 그 배그 고수들 안 뜬대.
그죠? 엄청 많죠. 근데 요즘은 뭐 어디 가나 다 많아서.
요즘은 다 잘해서 치킨 먹기 힘들어.
여기서 그냥 자리 잡아야 되나?
잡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예. 그러면 차라리 앞에 집 쪽에서 잡죠? 여기?
네?
1번 핑. 음. 와, 33명 생존인데 총소리가 안 들리네. 어디 있을까?
그래도 밖에 있는 애들 들어오겠다. 이쪽 우리가 있던 집에 붙었어요.
네. 오네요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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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이,
깔끔. 한 대도 안 맞고. 나이스.
깔깔.
아, 우리 한 대도 안 맞는데, 여기서.
나이스. 와, 지옥에 온 걸 환영해. 불쌍한 놈들.
와, 에미사네.
다음 애들도 올 것 같아. Welcome to 지옥.
어휴, 참. 풀도핑하고 11명. 어디 쪽으로 풀어야 될까?
안 뜨냐. 아까 열심히 쐈는데.
앞에 있다. 나갈게요, 일단. 요 앞에 나무 쪽. 바위까지 붙을게요. 앞에 집에 있어요.
아, 옆에 있다. 아, 뒤에 있네, 뒤에. 뒤에 하나.
뒤에까지.
뒤에 하나야. 뒤에 온다.
아, 이거 저 집에서 거의 각이 보일 텐데.
천천히. 저 연막 있어요. 술탄 깠다. 어우. 화염병.
저거 작정했네.
아. 제 쪽으로 붙어요. 저 죽이네.
네. 네네, 확인.
네. 빠바바바바바. 시야가 흐릿해져. 앞에 바위, 뒤에. 앞에 바위에 있어요. 그 오른쪽에도 있어요. 조심.
네. 일단 제 앞엔 잡았는데.
하고 오른쪽 에 있어요. 그 뒤에 확인했어야 됐었는데. 유튜브 식체다.
그래요? 그러네. 아싸.
이겼네요. 서열.
몰랐는데 감사해요.
아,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?
엎드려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여기서 싸운다.
엎드려! 안 돼. 보일 텐데.
잠깐만. 미안해. 아, 거기서 쏘지 마.
안 보고 있어, 안 보고 있어. 진짜 안 봐. <laughs> 일단 조심.
네.
다음까지 보자.
야, 이
아,
집에 아직도 있는 또라이가 어딨어. 아, 너무 <laughs> 진짜.
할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전, 어? 응. 안녕하세요. 오, 잘려있는데 누가 들어와 주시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방금 혹시 같이 게임하셨던 분인가? 이은호님? 그래서 제 거 게임, 설마 게임 아이디로 찾아서 오신 거예요? 쉽지 않을 텐데.